승객 여러분의 지원과 안녕이 당진호와 함께하겠습니다. 선실에 계실 때는 운항이 종료될 때까지 안전벨트를 착용하여 주십시오. 승객 여러분의 지원과 안녕이 당진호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승객들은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갑판으로 이동하여 선박을 탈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모 일어나.
어, 어, 여기, 여기가 어디야?
아, 진짜 답답해. 해양 테마 체험관이잖아.
당진 해양테마체험관은 기존에 노후화된 해양테마과학관을 리노베이션 했는데요. 실제 체험을 통해 안전교육을 받음으로써 미래의 주역인 아이들이 보다 즐겁고 자연스럽게 여러가지 해양사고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는 교육의 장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 층 테마는 안전과 생존인데요. 선박 탈출, 화재 진압, 무인도에서 생존하기 등 다양한 체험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제 상황 발생 시 인명과 재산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네, 됐어요.
이 층에 위치한 오션 판타지에는 불가사리 해변, 상어 케이지 다이빙, 오션 스튜디오, 생명의 바다, 해파리 정원 등 신기하고 다양한 체험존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오션 판타지홀에는 웅장하고 압도적인 초대형 스크린으로 대양고래, 대양 오징어, 대형 가오리 등 해양의 경이로운 생태 영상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바다와 인접해 있어 바다의 안전을 담당하는 지역 명소가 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많이 찾아주셔서 다양한 체험도 하시고 서해안의 첫 관문인 우리 당진시가 해양관광 문화도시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도 부탁드리겠습니다.